자, 칠 번은 극한의 활용 문제지? 이런 게 오히려 쉬워요. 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길이를 구하세요. 자, 일단 점 P가 t, t 더하기 일이야. 자, 그리고 나서 에이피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에이피 길이는 구할 수 있겠다. 그치? 자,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루트. 자, t 빼기 빼기 일, t 더하기 일의 제곱에, 자, 이거 마일 콤마 영이니까 t 더하기 일의 제곱 이렇게 되네. 그치? 그럼 이거 에이피 제곱은 이거 제곱하니까 루트 날아가겠죠? 정리하면 이티 제곱 더하기 사 티 더하기 이야. 사실 뒤쪽도 정리할 필요도 없어요. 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될 거니까 이차항의 계수가 주인공이겠죠? 음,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큐피. 아, 에이큐. 에이큐 길이 구하려면 이 Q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는데, 이 Q점의 좌표는 요 직선의 Y절편이죠. 그래서 직방을 세우셔야 돼. 자, 요놈의 기울기가 일이다? 요놈의 기울기는 그럼 얼마야? 수직이니까. 어, 어디 갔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음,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이 직방은 y는 마이너스 x, 근데 t, t 더하기 일을 지난다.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이티 더하기 일이야. y절편이니까 여기가 이티 더하기 일이야. 그래서 영, 이티 더하기 일이라고. 자, 그러면 이제 에이큐 길이 구하면 되겠다. 그쵸? 에이큐 길이의 제곱. 자, 에이큐 길이의 제곱하면 어떻게 돼? 음, 영 빼기 빼기 일의 제곱, 일 더하기 이티 플러스 일의 제곱. 그렇죠? 사 티 제곱 더하기 사 티 더하기 이. 요 이차항의 계수 얼마? 사지? 그럼 얼마겠어? 이분의 사겠다, 답이. 그쵸? 그래서 이 하시면 되겠어요. 아셨죠?